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하는 장과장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산조망을 갖고 있습니다. 도심에 거주하는데 이렇게 산조망을 보기는 쉽지 않은데요. 저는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현장에 찾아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옵션 또한 주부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현장인데요. 옵션도 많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 또 바닥 차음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층간소음에 대한 걱정 많으시잖아요. 여기 현장은 그런 거를 줄여드릴 수 있도록 사장님이 엄청 신경을 써서 지었다고 합니다. 또한 검단 그리고 양촌 아이씨가 인접하여 있어서요. 서울로 차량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굉장히 빠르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검단 사거리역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셔서 지하철 빠르게 찾으시는 분들 조금 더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녀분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인접하였기 때문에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공원까지 주변에 있는 이 현장 매력적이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장과장과 함께 이 현장 둘러보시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앞쪽 그리고 바닥까지도 깔끔하게 통일감이 있는 무광 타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밑에 띄움 시공으로 나가실 때 자주 신는 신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시공했고요. 양 옆에 키 큰 장 그리고 위쪽에 나누어서 여섯 칸이기 때문에요. 충분하게 신발 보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중간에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디피용품, 인테리어 용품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시면 자동차 키라던가 나가실 때 뭐 빨리 쓰셔야 되는 것들 넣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 일괄소등 스위치로 시공되어 있고요. 자, 우드톤의 삼연동 중문 열고 집 안에 내부 둘러보시겠습니다. 음, 아, 산조망입니다. 아, 이게 도심에 거주하면서 사실 산조망을 볼 수 있는 게 거의 없는데요. 지금 보시는 현장은 지금 사 호 라인인데요. 사 호 라인만 산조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삼천팔백 정도 보실 수 있어서 사 인용 소파나 육 인용 소파 또 칠십오 인치 티비 넣으셔도 손색 없는 사이즈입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열 교환기 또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닥 같은 경우에도 마루가 강마루 시공했는데요. 조금 더 마루가 따뜻하고 환한 느낌이 있어서 거주하실 때 좀 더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바로 뒤를 돌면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주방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역자형으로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 충분하게 쓰실 수가 있어서요. 주부님들 수납하시기에는 좋으실 것 같고요. 밑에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또한 대형으로 들어가 있어서요. 주부님들 설거지 하시거나 음식 하실 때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삼 구 전기 쿡탑, 그리고 위쪽에 매립형 후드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옆에 비스코프 냉장고는 기본 옵션입니다. 아까 초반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현장은 옵션이 굉장히 많이 지급이 되는 현장이고요. 자, 주방 옆 베란다 우리 주부님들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보일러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대성 일 등급 보일러입니다. 앞쪽에 워시타워 두실 수 있도록 어, 시공을 해 놓았고요. 또 위쪽에도 빨래 건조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기 전에 이 앞에 보시면, 어, 사이즈가 좋아서 이렇게 식탁 자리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식탁을 따로 구매하셔야 되긴 하지만, 자, 항상 저 장과장이 말씀드리잖아요. 당일 계약하시는 분들께는 지금 보시는 이 식탁보다 더 좋은 세라믹 식탁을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다는 사실 놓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안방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어, 사이즈가 삼천사백 정도 보실 수 있고요. 삼천삼백 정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침대가 퀸 사이즈인데요. 더 큰 걸 넣으셔도 충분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바로 뒤쪽에 보시면, 어, 드레스룸 간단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바로 앞쪽에 화장실인데요. 지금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안방 화장실에 불이 지금은 안 들어오는데요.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까지 잘 하실 수 있도록 충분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자, 거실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 또한 어, 여기도 이 현장도 이 샤워부스가 있네요. 청소건까지 들어가 있는 이 샤워부스는 일반적인 상품보다는 굉장히 가격대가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양변기 또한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욕실장까지 대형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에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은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 이외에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삼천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사이즈가 너무 괜찮고요. 기본 가구 수납 다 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지금 보시는 방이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천 사이즈의 방이기 때문에 이 방 사이즈 또한 굉장히 좋아서요. 기본 가구 놓으시기에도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이 보이는 이 전망 너무 좋으시지 않으세요? 투룸부터 시작해서 포룸까지 다양하게 보실 수 있는 이 현장 전화 주시면 빠르게 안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듯 어려운 꿈 같지만.